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도 돌아온 콩지 상황극인데요.
세 번,
이번에 벌써 이제 삼 편까지 왔어요. 삼 편까지 와.
네 번,
진짜 엄청 오래 갈 것 같네요.
다섯 번,
우리 이렇게 삼 편까지 끝나지 않을 것 같아요.
여섯 번,
오늘의 이제 오늘 제목은 빨래하는 건 귀찮아 라는 거예요.
일곱 번, 아홉 번, 열 번, 열하나,
자, 귀찮아 라는 상 이제 제목인데요. 자, 한번 시작해볼게요.
열둘,
고고! 아, 빨래해야 되잖아.
열세,
어제 양치를 하고 나서 빨래를 이렇게 안 해놨어.
열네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아홉, 스물.
으이샤. 여기다가 요거는 바디워시로 닦으면 하면 돼. 바디워시를 찍찍찍찍.
됐어.
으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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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차.
이제 엄마가 나 사랑해.
아이고, 힘들다.
해봐.
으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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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차. 아니, 더 넣어야겠다. 으이샤. 찍. 아, 안 돼! 샴푸하면 안 되는데 다시 헹구고 다시 바디워시로 해야겠다. 아, 다 됐다. 아, 힘들다. 바디워시로 다시 찍찍찍찍. 자, 자, 자. 어, 귀에 걸렸다. 자, 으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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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차. 으차, 으차, 으차.
자, 여기로.
에이, 거품이 잘 안 나는데? 아, 맞다. 세탁용 비누 있었지? 깜빡하고 놔두고 있었네. 자, 자, 아, 네. 야, 야. 어, 이제 좀 세탁용 비누에서 거품이 좀 잘 나네. 아, 됐다. 아, 다 됐다. 으쌰, 걸어두고 여기다 맞들, 말려놔야지. 자, 그럼 여러분, 콩지 상황극이었습니다. 안녕!